김용빈, 반려견 김탄과 함께한 미국 투어, 팬들을 충격과 감동에 빠뜨린 이유. 이천이십오 년 팔월, 미국 투어 일정으로 분주한 김용빈의 곁에서 이례적인 동반자가 눈길을 끌었다. 바로 그의 반려견, 토이푸들 김탄이다. 가수가 해외 투어에 반려견을 함께 데려온 것은 흔치 않은 일. 팬들은 처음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그 뒤에 숨겨진 사연을 알게 된 순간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에 김용빈이 도착했을 때 수많은 팬들이 플래카드와 꽃다발로 그를 맞이했다. 그런데 기자들의 카메라에 포착된 건 그의 품에 안겨있던 작은 갈색 푸들, 바로 김탄이었다. 일주일간 이어지는 미국 투어에 굳이 반려견을 데려온 이유는 단순한 애교 차원이 아니었다. 김용빈은 김탄을 단순한 반려동물이 아닌 내 아들이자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존재라고 불렀다. 그 진심 어린 표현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김탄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에 태어났다. 투어 시점과 맞물려 이제 막 두 번째 생일을 맞은 셈이다. 김용빈은 이번 미국 투어를 앞두고 아들을 두고 떠날 수 없었다. 함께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었다. 라며 속마음을 전했다. 실제로 그는 김탄을 위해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까지 직접 운영하며 팬들과 반려견의 일상을 공유하고 있다. 그곳에서 김용빈은 무대 위에 카리스마 넘치는 스타가 아닌 한없이 다정한 보호자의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간다. 많은 스타들이 해외 투어 일정 동안 반려동물을 가족이나 전문 돌봄 서비스에 맡긴다. 하지만 김용빈은 선택이 달랐다. 그는 김탄을 일주일 동안 혼자 두는 것이 마음에 걸렸다. 이 아이도 내 삶의 일부인데 떨어지는 건 상상할 수 없었다. 고 말했다. 팬들은 이 모습에서 김용빈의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금 확인했다. 화려한 무대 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반려동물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한 사람에 불과했다. 바로 그 인간적인 면모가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묶는 힘이었다. 김용빈이 김탄과 함께 미국에 도착한 사진이 공개되자 온라인은 순식간에 들끓었다. 역시 김용빈, 무대 위에선 카리스마 넘치지만 무대 밖에선 따뜻한 아빠 같은 사람. 김탄이랑 같이 미국 간 거 너무 귀엽다. 우리도 가족처럼 느껴진다. 팬들에게 노래로 위로를 주더니 이제 반려견에게까지 무한한 사랑을 주는구나. 특히 팬들은 김탄의 생일과 투어가 맞물린 건 운명 같다 며 축하 메시지를 쏟아냈다. 김용빈이 김탄을 데리고 미국 투어에 나선 건 단순한 화제가 아니다. 그것은 그의 인간적인 본질을 보여주는 사건이다. 팬들은 무대 위에서 그가 노래로 전하는 위로를 느끼고 무대 밖에서는 그가 반려견에게 쏟는 사랑을 보며 또 다른 울림을 받는다. 결국 김용빈의 매력은 가창력이나 외모를 넘어 진심과 사랑에 있다. 미국 공연 무대에서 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때 팬들은 아마도 알 것이다. 그 노래의 근원에는 가족, 팬덤, 그리고 작은 반려견 김탄에 대한 깊은 애정이 깃들어 있음을.